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뚱땡이 선생님 최원석입니다. 반갑습니다. 토픽 2 54번 쓰기 방법입니다. 많은 친구들이 토픽을 공부를 할 때 특히 이 54번 쓰기를 너무너무 힘들어해요. 그 다음에 또 무슨 내용을 써야 할지도 모르겠죠. 그런데 이제부터 걱정하지 마세요. 선생님의 방법만 잘 따라하면 이 54번에서도 많은 점수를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작하기 전에 주의사항을 좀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친구들 중에서 초급 1, 초급 2, 기본 문법이나 단어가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54번 쓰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54번 문제는요, 주제를 보고 나의 생각을 600자에서 700자 한국어로 써야 합니다. 그런데 내용도 생각하기 어려운데 기본 문법과 단어도 몰라? 그러면 당연히 하면 안 됩니다. 그런 분들은 54번 대신에 51번, 52번, 53번에 집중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 문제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다음을 주제로 하여 자신의 생각을 600자에서 700자로 글을 쓰시오. 단, 문제를 그대로 옮겨 쓰지 마십시오. 여기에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개 주제가 있죠. 이 주제에 대해서 나의 생각을 쓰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카피해서 쓰지 마세요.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보면 600자에서 700자 쓰는 것이 얼만큼 많은지 얼마나 힘든지 아직 잘 느낌이 없죠. 제가 그래서 이 54번 쓰기 원고지를 보여드릴게요. 짜잔! 바로 이겁니다. 사람마다 쓰는 속도, 그 다음에 시간이 다르겠지만 보통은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써야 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원고지에다가 여러분의 생각을 그냥 아무렇게나 이렇게 쓰는 게 아닙니다. 쓰기 형식에 따라서 우리가 이 정답을 써야 되는데, 첫 번째는 도입, mở bài를 써야 되고, 그 다음에 내용, nội dung, 주제 1, 2, 3, 그 다음에 마지막에 결론, kết luận을 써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도입, 내용, 결론 쓰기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도입 문장 쓰기 방법입니다. 문제의 내용을 사용하자. 단어와 문법, 표현들은 바꾸고 내용만 사용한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들이 쓰기를 할 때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 중 한 개가 이 도입 문장 쓰기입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문제를 읽고 내용도 이해하고 어떻게 써야 할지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처음에 내가 어떤 말로 시작을 해야 되나, 이것이 생각하기 너무 힘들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더이베오의 팁은 문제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을 당연히 그대로 쓰면 안 되죠. 단어와 문법, 표현들만 바꿔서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한번 예문을 봐보겠습니다. 자, 이것이 54번 문제에 있는 내용입니다. 한번 첫 문장을 읽어볼게요. 우리는 살면서 서로의 생각이 달라 갈등을 겪는 경우가 많다. 오케이, 지금부터 이 문장을요, 내용은 그대로 사용하고 어떻게 단어와 문법 표현을 바꾸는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먼저 좀 쉽게 단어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54번 문제 내용에서 우리는 살면서 이런 단어가 있네요. 이것을 사회에서 다른 사람들과 생활할 때 이렇게 바꿨습니다. 어때요? 내용은 똑같죠? 살면서 생활할 때. 그렇지만 표현 방법이 아예 달라졌죠. 계속 볼게요. 서로의 생각이 달라. 선생님은요, 의견 차이로, 네, 의견이 다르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생각이 달라, 의견이 달라. 비슷하죠? 자, 마지막. 갈등을 겪는 경우가 많다. 자, 문제들이 발생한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laughs> 괜찮죠? 네, 맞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내용은 그대로 사용하지만 단어, 문법 표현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계속 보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입니다. 이러한 갈등은 의사소통이 부족해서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오케이, 이 문장을 또 어떻게 바꿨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내용은 비슷하게 하지만 좀 많이 바꿔 볼게요. 이러한 갈등은 의사소통이 부족해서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자, 무슨 말이에요? 의사소통, 다른 사람과 이 대화를 잘 안 해서 이런 문제가 생긴다, 이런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은 상대방을 이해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상대방과 대화하지 않는다. 오케이, 똑같이 대화하지 않는다. 대화가 부족하다. 이 내용을 사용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문장만 남았습니다. 이 문장도 이 선생님이 어떻게 바꿨는지 다 같이 보겠습니다. 문제 내용은요. 의사소통은 서로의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키는데 중요한 요인이 된다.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의사소통, 대화는요, 서로의 관계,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켜 더 좋게 만든다, 이 뜻이네요. 자, 이 내용을 사용하면요. 그렇지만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한다면 문제들을 쉽게 해결할 수 있고 서로를 이해하며 더 가까운 관계가 될 수 있다. 자, 결국에는 의사소통, 이 대화를 통해서 다른 사람과 관계, 사이가 더 가까워지고 좋아진다. 이 내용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토픽 2 54번 도입 문장 쓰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땠습니까? 아, 선생님 방법대로 따라하면 정말 쉽고 편하게 54번 도입 문장을 쓸 수 있겠죠. 처음에 연습할 때는 여러분들이 먼저 꼼꼼하게 내용을 해석하고 이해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단어를 하나하나씩 바꾸면 아주 멋있는 도입 문장이 될 겁니다.